천태종 총본산 구인사가 상월 원각 대조사님의 억조창생 구제중생이란 대원력 아래 소백산 구봉팔문 연화지에 산문을 연 지 칠십삼 년째를 맞았습니다. 천태종은 유월 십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단양 구인사 설법보전에서 구인사 개산 칠십삼 주년 기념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총무부장 월장스님의 사회로 진행된 법요식에는 도용 종정예하를 비롯해 총무원장 문덕스님, 종의회의장 도원스님, 감사원장 진덕스님, 유한우 단양군수 등 사부대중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도용종정예하는 위대한 성현께서 사바에 나투시어 연화성지에 도량을 여시니 천태일승의 하얀 연꽃이 피어오름이라. 억조창생 구원받는 큰 도를 펼치시니 자비의 크나크신 권하이시라. 깊은 믿음으로 귀한 인연 기뻐하며 불심으로 화합하고 일심으로 수행하여 교시하신 거룩한 가르침을 만세에 이어가라고 법어를 내렸습니다.
오늘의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기념사에서 구인사 개산은 부처님의 정법이 새롭게 문을 연 날이고 천태 법맥이 새로운 시대를 맞은 날이며 일체중생이 성불의 희망을 품은 날이라면서 구인사 개산의 의미를 가슴 깊이 되새기고 정법 수행과 광도중생의 원력을 더욱 공고히 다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명회 구인사 개산의 의미도 사람들은 지금의 말법시대라 말하지만 우리 천태불자들은 오탁악세야말로 중생구제의 정법구현이 더욱 절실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상월원각 대조사께서 이곳에 산문을 열고 일체 중생의 신심과 원력을 푹 돋워 주신 그 자애한 은덕을 기리며 최상승의 가르침을 열심히 배우고 실천하도록 합시다.
내빈들을 대표해 유한우 단양군수 당선자가 구인사 개산 칠십삼 주년을 축하하는 축사를 했습니다.
구인사는 천태 종도들의 근본 수행의 도량이자 우리 불교계를 이끌어가고 있는 대표적인 곳으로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전, 정신적 안식처이기도 합니다. 우리 구인사가 항상 경건한 분위기를 보유하고 부처님의 자비를 느끼게 하는 자랑스러운 사찰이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법요식이 끝난 뒤 구인사 사부대중은 단오를 맞아 불교 천태중앙박물관 앞 단오 행사장에서 그네뛰기를 즐겼으며 매년 단오를 맞아 지역 사찰의 다도회에서 개최해오던 들차회는 생전 예수제가 열리는 대조사전 앞마당 주변에서 펼쳐졌습니다.